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여기는 지금 인천공항.
어디?
<laughs>
<laughs>
네, 여기는 지금 인천공항 유아 휴게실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거의 몇 시니? 6시 40분 됐네요. 오전 11시, 6시 40분이에요.
근데 인천공항을 갑자기 왜 오셨어요?
저희 터키 갑니다. 터키 가요, 인준아. 내가 집 가요.
인준이 첫 여행입니다.
첫 비행기인데 너무 장거리를 타게 돼가지고 걱정이 좀 되는데 뭐 어찌됐든 인준이가 잘 이겨내겠죠 뭐.
그러겠지, 인준아?
그치? 인준아, 비행기 잘 탈 수 있지?
할 수 있어?
응? 잘 탈 수 있어요?
네, 인준이.
<laughs> 네, 차에서 내려가지고 발레파킹 맡기고 들어오자마자 인준이 옷 갈아입고 기저귀도 갈고 그렇게 하고 이제 좀 나가가지고 유모차 좀 대여해볼까 합니다.
아이고.
자고 일어나가지고 정신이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에너지가 넘쳐서 걸어가고 있어.
예, 아직은 컨디션이 좋아요. 그러면 저희는 유모차를 대여하러 가보겠습니다.
걸어가.
여보, 인준아, 가자! 유모차 대여하러 가자! 야, 유모차 빌렸어요. <laughs> 유모차 빌렸어, 인준아. <laughs> 통과했어요.
들어왔습니다.
인준아, 면세점 구역에 도착했다. 네.
인준이가 있어서 쉽게 들어왔어요.
저희 완전 fast track으로 들어왔어요. 애기 있다고.
인준이 덕분에 이것까지 하네.
김인주, 너 때문에 fast track으로 왔다.
근데 우리가 큰일 난 거 하나 있어요.
진짜 빨라요. 뭐,
제가 인준이 장발을 안 갖고 왔네요.
인준아,
집에서 나갈 때 챙기려고 했는데 인준이가 깰까봐, 새벽에 출발을 하니까 인준이가 깰까봐 너무 막 긴장을 해가지고 그거 까먹고 왔어요.
터키에서 사야죠 뭐. 근데 터키가 별로 안 춥다 그래가지고 지금.
별로 안 추운데 혹시라도 막 추울까봐.
네. 네. 네, 저희는 이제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선물을 사러 가겠습니다.
그 할머니는 이제 그 나이가 좀 있으셔서 그 약간 생강인가 그거? 생강 아니 홍삼.
홍삼. 홍삼과 생강은 너무 차이 나는데.
홍삼 종류로 뭐 건강식품을 살려고요.
네.
터키에서도 건강식품 그런 식으로 많이 먹거든요.
인준아, 저 봐봐.
인준아 이거 봐봐.
인준아, 로봇 봐.
웃고 있는데 이쪽에서.
로봇 신기해? 로봇 신기해? 냄새 어때? 냄새 나지? <laughs> 좋아? 어? 오, 득템. 득템, 득템. <laughs> 인준아.
향수가 냄새 너무 좋아가지고 샀어요.
응, 잘했어.
그리고 새로 나온 향수도 선물로 주셨어.
아, 그래? 알았어.
그거 먹으면 안 되는데, 임마.
괜찮아.
<laughs> 아니야. 네, 안녕히 계세요.
깨끗한 거야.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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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이스크림이 나왔어요. 오, 이런 거구나. 오, 무겁다. 인준이, 몇 시인가? 좀 쉬다.
안 쉬어.
인준. 밥을 안 먹고 이거 메인에? 생각을 해보면.
맛있어? 아유, 잘 먹네. 혼자서 먹어요, 이제. 예. 어디가? <laughs> 일어서. 김인준, 일어서. 옳지. 간다. 간다, 김인준.
날짜 편명 확인하겠습니다.
네.
총 몇 분이실까요?
3명이요.
3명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엄마가 성그늘은 잠이 옵니다.
아직 출발하지도 않았는데 인준이가 잠들었어요.
손님 여러분, 곧 이륙하겠습니다.
잘 잡았다. 성공.
나이스. 저희 bassinet 신청했는데 이만큼? 진짜 요만큼? 요만큼 차이로 설치 못했어요. 그래서 인준이 봐보세요 지금.
네. 인준이 안고 가야 돼요.
아, 너무 FM이 승무원을 만나가지고 운이 없네요. 딱 한 3cm 부족했거든요.
그리고 우리 옆에 자리가 비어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비상 그 출구 자리라서 그 손잡이가 안 내려가요. 그래서 눕힐 수도 없어요.
근데 어차피 인준이 한 2시간 자고 일어날 거예요. 네, 낮잠 시간이라 제가 2시간 자고.
근데 인준이 안고 있을 때 2시간을 안 잔단 말이야.
봐봐야지 비행기니까.
White noise 있으니까 또 다를 수도 있어.
그렇지. 그래, 모르지. 진짜 저희는 이제 이렇게 안고 11시간 갑니다. 11시간 반.
인준이 11시간.
12시간인가?
11시간. 인준이 깨면 다시 기다려 가겠습니다. 우리도 응?
아, 근데 좀 이따가 밥 나오는데 밥도 못 먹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내가 먹여줄게.
그래, 알았어.
<laughs> 먹여줄게.
먹여준대. 네. 그럼 인준이 깨어나면 그때 다시 영상으로 키겠습니다.
네. 우리도 좀 잘게요.
이제 아시아나에서 비상구 좌석은 사람을 안 앉히나 봐요. 추가 요금이라고 이제는 사람을 아예 앉히지를 않네요. 와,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전에는 그냥 그 이코노미 끊으면 운 좋으면 이제 비상구 좌석을 줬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유료 좌석으로 바뀌면서 절대 안 주는 것 같습니다.
내가 몇 번 이제 타봤을 때 혹시라도 그 비상구 자리 있냐고 없냐고 물어보고 있으면 자리를 그걸로 그냥 선택하고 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추가 요금을 무조건 내라네요.
아니, 추가 요금 있어도 예전에는 그냥 줬었는데.
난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예. 그리고 저희는 배신에 설치도 못하고 인준이 또 잡니다.
인준이 일어나면 영상 찍자고 했었는데 못 찍었네.
아, 진짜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인준이가 그나마 좀 조용하게 있어줘가지고 진짜 그래도 편하게 가는 겁니다, 지금.
네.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저희 좌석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네. 고맙습니다.
아, 글쎄. 정리. 저희 좌석은 좀 넓어요. 근데 여기로 사람들이 지나다녀가지고 네, 다닐 때마다 그 뭐지 비켜줘야 돼요.
네, 잠들어 있으면 부딪히고 막 그래요.
예, 지금도 한 명 지나갑니다. 아직 우리 몇 시간 남았다고?
지금 한 5시간 넘게 남았어요, 아직.
5시간, 6시간 남았어요. 인준아 쭉 자라.
죽을 것 같아.
쭉 자라 인준아. 아, 진짜 빨리 내리고 싶다 진짜.
나도 비행기에서 빨리 내리고 싶은 마음이 이거 진짜 너무 심해, 이번에.
아, 아. 그리고 방금 피자를 줬거든요. 사각 피자. 너무 맛있어요. 전에는 없었는데 하나 생겼나 봐요. 너무 맛있어요.
간식을 주더라고요?
아, 하나 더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진짜.
진심.
진심. 너무 맛있어요. 아, 물어볼 걸.
승무원.
일단 한번 물어보고.
불러볼까?
아니 근데 이번에 이 비행기 예약하면서 제가 비즈니스를 못 봐가지고 이번에 비즈니스 항공이, 아, 좌석이 200만 원에 나왔거든요. 근데 저희가 거의 130, 140 주고 지금 그 항공권을 끊었는데 60만 원만 더 주면 비즈니스 끊었는데 그걸 놓쳤어요. 제 실수로 못 봐가지고 아쉽게도 이코노미를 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괜찮아, 이것도 경험이니까. 아니, 지금까지 그거 타고 다니는 것도 아닌데.
아, 진짜.
괜찮아?
아, 이제 뭐 인준이 데리고 못 하겠다.
사라 불러?
뭐?
불러?
어? 있어봐.
있어보라고?
돈 열심히 모아서 다음에 비즈니스 타는 걸로.
그래야 되겠다.
근데 둘이는 못 타고요.
진심.
한 명만.
한 명 타고 애기랑 같이 있고.
<laughs> 아, 한 명만 타. 여보만 타. 아, 일단 부르자. 진짜 피자 하나 더 먹어야 되겠다. 네.
이건 아니잖아. 인준이가 밥을 먹고 있는데요. 김인준, 기분이 별로 좀 좋진 않아요.
아!
내가 흘리지 말라고 했는데.
안 돼. 민준아, 그거 만지면 안 돼. 어, 왜? 받아 먹은 거 아니었어?
오빠가 바닥에 앉아가지고 진짜 어렵게 먹이고 있어요.
또 살찌었어, 씨. 야, 김민준. 자.
이번에도 인준이 재우는 것부터 밥 먹이는 것까지 다 오빠가 하네요.
자. 이거 해, 이거. 아, 이거 싫어. 이거는? 이것도 싫어. 이거는? 이것도 싫어.
이거 열어봐.
그렇네. 그것도 싫어?
얼마 남았어?
아, 별로 안 남았어.
아이고, 잘한다.
야, 괜찮았어.
아빠 봐봐, 봐봐, 인준아 봐봐. 빠이빠이, 안녕. 안녕.
저희 마지막 기내식입니다.
네, 이제 2시간 정도 남았어.
아, 네, 2시간 남았어요, 2시간. 아, 인준이도 잘 버텼고 떨어지겠다.
안 돼!
아, 너무 빡셌네.
<laughs>
곧 착륙한답니다.
네.
진짜 어찌어찌 오긴 오네요, 인준이 데리고. 아, 진짜 인준이도 피곤했지? 응? 피곤했어? 좀만 참아. 그러면 저희는 공항 도착해서 착륙하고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내 귀가 지금 너무 안 좋아요.
걔는 괜찮아. 많이 안 좋아?
아니, 거의 안 들려.
아, 진짜? 인준아 있잖아. 김인준 똥쟁이. 똥쟁이. 이리와, 똥쟁이. 이리와, 똥쟁이. 이리와. 이거, 어? 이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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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여기도 똥. 안 돼!
동물.
똥쟁이! 아빠 옷 사줘, 빨리. 김희준 아빠 옷 사주라고.
너 어떡할 거야, 아빠 옷을.
나중에, 어?
응?
나중에 다 받아낼 거야, 너.
아빠 옷을 어떡해.
저희 도착했습니다. 인준이도 도착했어. 아, 근데 막판에 똥을 싸가지고 똥이 옆으로 새가지고 똥물이 흘렀어요. 아, 제가 지금 바지도
줄을 서 있는데 냄새가 와, 장난 아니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비행기 내릴 때 압박이 너무 심해가지고 귀가 터질 줄 알았어요. 그냥 완전 막 너무 아파서 울었어요.
엄청 아팠대요. 우리 인준이는 멀쩡했는데.
원래 이런 적이 없었거든. 오늘 처음이야.
아, 우리 이제 따로 서야 되나, 줄을?
어?
줄을 따로 서야 되나? 물어봐야 되나?
아니, 일단 물어보고 그렇다고 하면은
일단 터키 내국인 줄에 한번 서서 물어보고요.
남편 위주로, <laughs> 남편으로 들어갈 수 있나 한번 물어볼게요.
예. Foreigner로 안 쓰고 한번 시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한국에서 그거 된다네요?
한국어는 되지. F6라.
어,
아, 저희는 터키 사람 내국인 입국으로 가족 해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어, 외국인으로. 음.
아주 뭐 별 큰 문제 없이 들어왔고요. 예, 이제 짐을 찾으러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원래 하비스트 버스 타고 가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좀 큰 택시를 이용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요. 지금 처형한테, 그리고 처형뿐만 아니고 가족한테 아무도 얘기를 안 했거든요, 지금.
네, 제 친구 한 명, 두 명, 두 명만 제가 온다는 거 알고 있거든요.
지금
그거 말고 아무도 몰라요.
몰래 왔어요. 그래서 깜짝 놀래켜 주려고, 16 저기잖아.
직접. 16.
깜짝 놀래켜 주려고 지금 아무한테도 얘기를 안 하고 터키를 왔습니다.
예.
네, 언니는 아마, 그러니까 처형은 울 것 같아요. 보자마자.
무조건 울지, 바로.
아,
그리고 그, 인지 어떻게 불러?
인지는 처제.
처제?
응.
인지, 제 동생도 처음 볼 거예요, 인준이.
아이, 맞지. 저희 처제가 한국을 한 번도 안 와가지고 인준이를 처음 볼 건데, 인지도 아마, 처제도 아마 울 것 같고, 다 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희 짐 찾고 아마 택시 타면 이렇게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우리 짐이 크게 큰 캐리어 두 개잖아요. 오빠가 바로 그 뒤에 있는 그 baggage cart 있잖아요. 그거 가지러 갔는데 아니 한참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캐리어 왔다 왔다 하는데 오빠가 그 캐리어 카트를 안 들고 왔더라고요. 뭐야 왜 안 갖고 왔어? <laughs> 라고 하는데 돈 낸대요.
아니, 무슨 공항에 baggage cart가 유료야.
아 진짜.
전에는 무료였던 것 같은데. 나가는 게 이쪽이지.
아니 거기도 거기 들어가 사람 많다.
아, 사람 많다. 와, 장난하나 지금.
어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아, 저희는 이제 택시 타고 서영 집으로 갑니다.
네. <laughs> 손님 오는 거 모르는 사람들한테 갑니다.
네. 아, 택시 요금이 딱 한 2배 정도 올랐네요. 기본 요금이. 3년 만에.
그리고 지금 이제 45분 거리에 갈 건데 한 1,400 좀 넘게 나올 것 같다고.
1500, 1400, 1500. <clears throat> 저희는 니샨타시 쪽으로 갑니다.
네.
네, 처형이 그쪽 살고 있어가지고. 네, 저희가 그 큰 백이, 아니 큰 저기 캐리어가 두 개가 있었는데, 승용차가 이게 뒤트렁크가 상당히 넓네요.
네, 둘 다 들어갔어요.
작아 보이는데 충분히 넣고 지금 이제 갑니다. 아니 원래 하와이시티를 탈라 그랬는데 좀 많이 번거롭고 그럴 것 같아가지고 인준이도 있고 그래도 택시를 타고 돈을 써도 택시를 타고 또 갑니다. 인준이, 인준, 테이제, 테이제 만나러 가자.
두 번째 비교 시절은.
테이제 알았지? 아니야? 에?
I've been walking, walking through the valley of the shadows. I let them tell me who I was. I've been talking, talking myself up onto the gallows. Every time I try to walk away, I couldn't make it through another day. At the turn, just seemed being up in uphill battle. I was trying to make it on my own, my way. You were knocking on.